안녕하세요, 이현우입니다. 김광현이 선발 데뷔전에서 호투를 펼쳤습니다. 김광현은 18일 시카고 컵스전의 등판에서 3.2이닝 동안 3피안타 1실점 3볼넷 1탈3진을 기록했는데요. 아무래도 마무리로 시즌을 시작하고 세인트루이스가 휴식기간이 길어지면서 많은 이닝을 소화하기엔 체력적으로 준비가 안 된 상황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경기 결과 자체는 3.2이닝 1실점으로 나쁘지 않았고요. 다음 등판에서는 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김광현은 1회 첫 번째 타자인 크리스 브라이언트를 내야 뜬공으로 처리하면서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곧바로 2번 리조에게 볼넷을, 3번 바에즈에게 2루타를 허용하면서 1사 2, 3루 위기에 몰렸는데요. 4번 콘트레라스를 고의사구로 1루로 보낸 다음 만루를 채우고 이안 햅을 상대로 삼진, 보트를 유격수 땅볼로 처리를 하면서 만루 위기를 넘겼습니다. 그러면서 2회에는 안정을 되찾기 시작했죠. 김광현은 2회 선두타자인 페글리를 유격수 땅볼로 잡아낸 다음 알모라를 내야 뜬공, 호에머를 중견수 뜬공으로 처리를 해서 3자범퇴로 이닝을 마쳤습니다. 3회에는 크리스 브라이언트에게 안타를 허용하면서 선두타자를 출루시켰는데요. 다음 타자인 리조도 7구까지 가는 승부 끝에 아쉽게 볼넷으로 출루를 시키면서 무사 1, 2루 위기를 맞았습니다. 하지만 후속 타자인 바에즈를 상대로 병살을 유도했고요. 이어 콘트레라스를 1루수 직선타로 처리하면서 이닝을 마쳤습니다. 김광현은 4회에 선두타자인 이안 햅에게 홈런을 허용했습니다. 88.5마일짜리 패스트볼이 한가운데 높게 몰린 것을 햅이 놓치지 않았죠. 하지만 후속 타자인 보트를 3루 땅볼로 잡아냈고 페글리도 유격수 땅볼로 잡아냈는데요. 이 시점에서 세인트루이스는 김광현을 교체했습니다. 사실 김광현은 4회 들어서 패스트볼 평균 구속이 88마일, 89마일에 머물면서 힘이 확연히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긴 했습니다. 다음 등판에선 이 부분을 보완해야겠죠. 김광현은 이날 경기에서 총 57개의 공을 던졌는데요. 그 가운데 패스트볼은 25개, 슬라이더는 20개, 커브는 5개, 체인지업은 7개를 기록했습니다. 경기 초반에는 아무래도 본인이 자신이 있었던 패스트볼과 슬라이더 위주로 승부를 펼친 다음에 중반으로 가면서부터 점점 구종을 늘려갔습니다. 패스트볼 평균 구속은 90마일, 최고 구속은 91.6마일을 기록했는데요. 킬로미터로 환산하면 평균 144.8km, 최고 147km입니다. 지난해 김광현의 평균 구속보다 약 1에서 2마일 정도 떨어진 모습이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후반으로 갈수록 구속이 확연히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 부분은 아무래도 체력 문제로 보입니다. 이날 김광현의 투구 위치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경기 초반 김광현은 대체로 우타자 기준 몸쪽 낮은 코스에 공을 집중시켰는데요. 후반으로 갈수록 높은 공도 던지는 등 투구 위치를 다양화하려는 시도가 보였습니다. 제구 자체는 4회 이안 헵에게 맞은 홈런을 제외하면 대체로 몰린 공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어렵게 가려다 보니까 풀카운트까지 가거나 볼넷을 허용하는 경우도 제법 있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한 보완도 필요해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김광현의 메이저리그 진출 후 첫 번째 정규 시즌 선발 등판 경기를 간단하게 리뷰해 봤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김광현은 아쉬운 부분도 없지는 않았지만 데뷔전인 걸 감안하면 나쁘지 않은 투구를 펼쳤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